안녕하세요, 마믹입니다. 냥코대전쟁 없습니다. 오늘도 신레전드 업데이트된 거 해봐야죠. 이번엔 통솔력을 좀 덜 먹네. 바가지 요금에 흐느끼는 밤. 저번 거는 바가지였나 통솔력이? 큰 물음표 6개 speedrun deck으로 구경을 해보죠. 일단 뭔가 나왔는데 벌써? 되게 되게 클래식한 느낌이 드는군요. 배경부터 시작해가지고 대가리고 둥둥 떠다니고 뭔가 클래식판의 재림이 아닌가? 아니네. 너 한 방에 죽니? 아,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. 어? 죽네? 웬일이래? 보통 안 죽거든요? 잠깐만, 이거 왜 빠져들었어? 개망. 제비가 뭐 미친듯이 세진 않네요. 한 방에 안 죽네? 잠깐만, 이거 맞아줄 친구가 있어야 되는데 계속 끊임없이 맞아줄 친구가. 그러면은 기린을 계속 뽑아야 된다는 얘기거든요, 지금? 야, 잠깐만. 어째 너무 클래식하더라. 이러면 못 깨잖아, 나는. 이 덱으로는 못 깨죠. 잠깐만. 민다고 이게 해결될 문제가 아닌데. 뭐 다 없어졌어. 나도 없고 너도 없고 행복하네. 이런 게 평등인가? 일단 제비는 잘 잡아주세요. 뿅 하고 터지면 되지. 터지면 돼. 밀고 들어온 속도가 좀 장난이 아니네요. 아니, 네가 죽으면 안 되고. 딴 애는 다 죽어도. 잠깐만요, 선생님. 아, 끝났고요. 핵폭탄 터진다. 핵폭탄 데미지가 5만밖에 안 하네? 낚였습니다. 저기 메탈이 나오네. 자, 되게 양아치같이 캐는 방법은 막는 거죠. 파동 막기, 0호기. 이건 좀 너무 양아치 같은가? 그 외의 방법은 크리 100% 하나 준비해가지고 타이밍 좋게 내면 되죠. 파동 막기는 문어단지 쓰고. 근데 되게 0호기 쓰는 게 요즘 따라 왠지 양심의 가책이 느껴진달까? 여지껏 개꿀을 빨긴 했는데 갑자기 아, 이거 너무 사기인데? 그리고 너무 희귀한데? 이런 느낌. 내 영상 보고 파동 나오는 판이면 무조건 0호기가 나와서 이 새끼 또 이런다 라고 생각할 거 아니에요. 혹시 누군가 내 영상을 보고 참고해서 깨려고 그랬던 사람 같은 사람이 있으면은 황당할 거 아니야. 난 없는데 어쩌라고. 사실 나랑 알 바는 아닌데요. 그런 느낌이 들기 때문에 좀 신경을 써줍시다. 어디 갔어? 문어단지 사라졌어요. 없어서 못 뽑겠네? 가 아니라 어디 갔을까? 일단 보고알도 하나 꺼내놓고 얘는 필요 없죠.
뽑기가 싫어서 그런가? 있죠. 있습니다. 왠지 별로 눈에 안 가. 그 다음에 무슨 무슨 애가 있었지? 기억이 일단 전혀 안 나고요. 뜬 적은 뭐 대충 잡으면 되고 메탈만 터트리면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한 타이밍을 벌기 위해서 천둥포를 해주는 게 맞지. 그리고 딴 건 몰라도 초뎀 신경 써줘야지. 아니면은 초뎀 중에, 아, 초뎀이란다. 크리티컬 중에 파동 무효 크리티컬이라는 애가 있나? 있죠. 황수. 근데 그건 아니고 내가 원하는 건 그게 아니라 그런 애 없죠. 그런 애 없을 거예요. 100%는 얘인데 내가 과연 이걸 성공할 수 있을까? 마신송골매 오랜만에 저번에 잘못 썼으니까 요번에 한번 제대로 써볼까요? 아, 100%는 쿠비란이랑 얘인데 실패하면 기회를 다시 가질 수 있도록 이렇게 합시다. 확률 높이는 건 필요 없죠. 그럼 이제 다른 놈들을 잡아야 되는데 좀비랑 뜬 적, 떠있는 적 원범. 좋은 친구 하나 있어. 맨날 나오는 친구긴 하지만 그만큼 좋단 얘기죠. 마도카 고양이. 세이버가 사실 방금 대활약했잖아요. 세이버를 쓰면 돼. 마도카와 고양이를 세이버는 좀 양심이 항상 가책이 느껴지니까 쓰는 경향인데 사실 그놈이 그놈입니다. 좀 덜 세다는 거지 얘도 뭐 오히려 사거리 때문에 더 사귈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에바 8호기가 이번엔 나가볼까? 얘는 매질해서 한 방에 못 죽일 것 같으니까 루카가 나갑시다. 자, 요러면은 별로 양심의 가책이 느껴질 만한 애들 없죠? 사기캐 같은 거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들죠? 혹시 사기캐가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고요. 없어 없어. 이 정도면 되게 평범해. 제가 사기캐를 자꾸 제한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사기니까. 깨도 깬 것 같지 않으니까. 그런 겁니다. 레벨도 일부러 40 제한이 돼 있고요. 레벨이 50을 찍어버리면은 다른 애들이 좀 피해를 보는 애들이 생겨가지고 누가 피해를 보냐 하면은 망캐들이 피해를 보거든요.
이거 뭐 죽지를 않네, 앞에 있는 애들이. 와, 니가 죽는다고? 세긴 세구나. 뭐 그래도 뭐 어떻게 해결되겠죠. 메탈은 언제 오시나? 메탈한테 맞으면 얘 한 방에 터지면서 못 막는 거 아니야? 일단 걸어가는 속도랑 모든 것을 계산한 완벽한 완벽한 타이밍에 지금 춤추러 나갔고요. 잠깐만요. 쏘지 마세요. 잠깐! 이럴 것 같았어. 아, 얘가 이럴 것 같아서 사거리가 짧어. 이게 이럴 것 같았다니까 진짜. 잠깐, 이건 누가 죽이냐고 이제. 이거 망했고요. 아, 눈물 나네. 이게 바로 바가지 요금이란 것인가? 재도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킹받죠. 영옥이면 안 터졌다고. 응? 그러니까 사거리가 좀 있는 파동 막기를 기캐를 좀 내줘야 돼. 이거 너무 사기야, 영옥이. 영옥이 있고 없고 뭐 몇 판 안 되긴 하지만 효용성이 너무 차이가 나요. 아까도 라인을 좀 너무 밀은 게 타이밍을 제가 잘 못 잡는데 한 일조를 하긴 했는데 뭐 내 탓이니까. 나오냐? 안 나오네. 오케이. 아까 저기에 터졌구나. 혹시 크리 터지나요? 선생님? 터지네. 선생님이 해내셨습니다. 뭐 필요 없네. 무슨 타이밍을 맞춰, 타이밍을 맞추긴. 얘는 왜 들어와 있죠? 뭐 전혀 안 어울리는 애가 하나 들어와 있는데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한참 해설만 하고 집어넣진 않았구나. 친구가 대신 나왔네요. 와, 날아오는 걸 크리로 없앴어. 대단하다. 역시 엄청난 갓캐구만. 문어단지 붙어서 공따 시켜주면은 나름 캐리하는 거 아니야? 공따를 못 시켜주네요.
그리고 크리캔데 꽤나 데미지가 세네? 왜 데미지가 세지? 저 제비를 한 번엔 못 죽이지만 두 번만에 죽이네요. 크리캐들은 데미지가 엄청나게 너프돼 있거든요. 크리로 죽이면 안 되기 때문에, 안 되기 때문에는 아니고 뭐 이유는 저도 알 수 없는데, 하여튼 최근에 나온 이상한 캐릭터들 밸런스 따윈 생각하지 않고 만든 캐릭터들 아니면은 그런데 그렇군요. 무슨 말씀인지 다 알아들으셨죠? 송골매가 딜이 세네. 크리도 그럼 엄청 세게 들어간다는 얘기니까 한 방 맞으면 살아남을 놈 별로 없겠군요. 자, 나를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. 천주 송골매. 이 속도 빠르고 원범이고 크리인데다가 외주로 쏠쏠하게 활약할 수도 있고 아주 좋네요. 어쨌든 추태를 한번 보였지만 이번에는 0호기를 좀 강조하기 위해서 나오진 않았지만 추태 부린 것까지 그냥 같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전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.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